오늘은 감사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시편도 보시면 다윗의 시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시편의 전반부는 거의 다윗의 시입니다. 개인 탄원시로 이 시를 분류하기도 하고요. 탄원의 내용들이 들어있거든요. 근데 특별히 이 시가 좀 독특한 것은 감사의 내용과 찬양의 내용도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감사시로도 분류하고 찬송시로도 분류합니다. 예, 그런 특징이 있고요. 특별히 표제어를 다시 보시면은 뭇납벤에 맞춘 노래, 이런 특징이 이제 기록되어 있죠. 뭇납벤이 뭐냐면 그대로 번역하면 아들의 죽음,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요게 이제 시편 9편을 노래할 때 아들의 죽음이라 불리는 멜로디에 맞춰 노래한 거죠. 그러니까 아들의 죽음은 뭔가 슬픈 곡조겠죠. 아마 단조의 멜로디일 거란 생각이 들어요. 뭔가 좀 슬픈 느낌의 노래지만 찬송시고 감사시란 걸 생각하면 결연한, 예를 들면 우리가 사명 같은 노래도 불러보면 단조의 노래지만 결연해지잖아요. 뭐 어디든지 가리요 뭐 하면서 부를 때 <laughs> 갑자기 노래가 생각이 안 나는데, 단조의 노래가 때로는 우리의 막 결연한 의지를 이렇게 다지듯이 아마 그런 곡조가 아니었을까 생각이 듭니다. 재미난 건 요 시편 9편 그리고 시편, 10편, 9편과 10편이 알파벳입니다. 알파벳이라고 그래서 영어 알파벳 하면 우리가 뭐 A, B, C, D 이렇게 가듯이 히브리어도 알파벳이 있어요. 그래서 알렙, 베트, 김멜, 달렛, 뭐 헤, 바브, 자인 뭐 이렇게 쭉 알파벳이 가는데, 예, 되게 어렵죠. <laughs> 예, 목사 되기 쉽지가 않습니다. 히브리어, 헬라어 이런 거 다 공부해야 되고요. 시간이 좀 지나서 저도 가물가물한데 어쨌든 히브리어 알파벳에 의해 쓰여진 시예요. 말하자면 지민호란 이름이 있으면 삼행시 같은 겁니다. 지 그러면 아 지혜롭고, 민 민첩하고, 호 호탕한 <laughs> 사람. 예, 이렇게 이제 제가 제 바람을 담아 삼행시를 졌다고 치면은, 동의 안 하시는 표정이지만 아무튼 뭐 그렇다 치면은 아 지민호란 사람이 좀 더 극명하게 드러나죠. 지민호란 이름만으로도 저란 걸 알지만 거기에 의미를 부여해서 지혜롭고 민첩하며 호탕하다, 이렇게 뭔가 지민호란 사람이 더 선명해지듯이 알파벳, 히브리어 알파벳을 가지고 시를 쓴 거예요. 더 쉽게 예를 들면 우리가 한글은 가나다라 이렇게 가잖아요. 가, 가난한 심령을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 나, 나를 불쌍히 여기사 새롭게 하소서. 다, 다른 이들은 몰라도 나는 주님을 찬양하리다. 라, 랄랄랄랄라 이렇게 <laughs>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그럼 뭔가 하나님을 향해 이게 운에 맞춰서 이렇게 쭉 진행될 때 그 의미가 더 선명해지는 그런 효과에서 이걸 답관체라고 말해요.
9편과 시편이 그렇게 알파벳에 의해 쓰여진 거예요. 알렙부터 멤 타부까지 해서 총 알파벳 숫자가 22개인데 그 중에 이 9편이 절반, 시편이 절반 이렇게 돼 있어요. 그 중에도 오늘 우리는 9편을 또 절반으로 잘랐잖아요. 그래서 알렙, 베트, 김멜, 달레, 헤, 바부, 바부까지 오늘 돼 있습니다. 두 절씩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알렙으로 시작되는 말로 1절, 2절을 노래하고 그 다음에 베트로 3절, 4절을 노래하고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게 이제 독특한 그런 특징이 있는데 시편 9편에서 이제 이 답관체를 사용하는 이유 제가 설명드렸죠. 그 의미를 좀 더 극명하게 드러내기 위한 방식인 것처럼 9편에서 감사와 찬양이 드러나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 감사와 찬양을 받기 합당하신 하나님을 더 극명히 드러내고 그분께 올려드려야 될 감사, 그분께 드려야 될 찬양을 더 선명하게 보여주기 위해 알파벳 시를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저희가 오늘 그 절반을 살펴볼 건데 오늘 저는 두 가지를 보려고 합니다. 진정한 감사, 오늘 감사의 기도잖아요. 진정한 감사가 이루어지기 위해 무엇이 필요한가? 첫 번째는 구원 사건에 대한 회고, 지난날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구원하셨는가를 회고하는 것으로부터 감사는 시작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1절, 2절을 보면 다윗은 이런 고백으로 시작을 합니다. 우리 1, 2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오며 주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전하리이다. 내가 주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지존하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니. 아멘. 보면 굉장히 강력한 감사와 찬양의 의지를 고백하고 있죠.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오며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니. 이런 고백을 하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 그럼? 그렇게 결연한 의지로 주님을 찬양하겠다고 하는 이유 3절과 4절에 나오는데요. 이렇게 나와요. 내 원수들이 물러갈 때에 주 앞에서 넘어져 망함이니이다. 주께서 나의 의와 송사를 변호하셨으며 보좌에 앉으사 의롭게 심판하셨나이다. 그러니까 시인의 인생 속에 하나님이 그의 변호자가 되어주셨고 재판장이 되어주셔서 원수들을 물리치시고 악인들을 멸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구원해 주셨다는 거죠. 그 구원해 주셨던 기억들을 다시 떠올리고 나니, 그 시간들을 회고하고 나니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고 찬송하지 않을 수가 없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실제 다윗의 인생을 보면 우여곡절이 많잖아요. 양을 치던 시절부터 곰과 사자와 싸웠고 그 어린 나이에, 그리고 사울에게 그 수많은 시간 쫓겨다녔던 일들, 또 자식들에게도 참 어려움을 많이 당했죠. 수많은 인생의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수많은 대적들이 그의 인생에 있었는데 그때마다 하나님이 친히 의의 재판장 되셔서 다윗을 보호하시고 그 위기로부터 건져내셨죠. 이때가 어느 때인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그런 시간들을 돌아볼 때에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그 은혜를 떠올리니 감사하지 않을 수 없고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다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 시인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런 개인적인 회고만 이야기하고 있질 않고 공동체적 회고의 자리까지 나아가요. 그게 5절과 6절입니다. 보시면 이방 나라들을 책망하시고 악인을 멸하시며 그들의 이름을 영원히 지우셨나이다. 원수가 끊어져 영원히 멸망하였사오니 주께서 무너뜨린 성읍들을 기억할 수 없나이다. 그러니까 이 나라를 대적했던 이방 나라들을 다 멸하심으로 이 나라와 민족을 건져 주셨습니다. 이 또한 회고하고 있는 거예요. 공동체적 회고를 하고 나니 역시 감사와 찬양이 터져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감사 기도를 올려드리기 위해서 해야 될 게 무엇이냐? 지난날 내 삶에 일하셨던 그 하나님, 그리고 우리 가정 가운데 일하셨던 하나님, 또 우리 교회 공동체 가운데 일하셨던 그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회고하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추억이란 이름으로 지난 날들을 많이 이야기하잖아요. 추억들을 떠올리면 우리 입가에 미소가 이렇게 딱 머금지 않습니까? 그래, 그때 참 좋았지 이러면서 청춘의 시간들도 떠올려보고 즐거웠던 시간도 떠올리고 심지어는 힘들고 어려웠던 시간도 떠올려 보면 그 또한 추억이 돼서 힘들긴 했어도 그래도 그때가 좋았지, 이런 고백을 우리가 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아팠던 기억이 가장 남는 추억이 되기도 하잖아요. 학교 다닐 때도 보면 잘해준 선생님보다 매 많이 때린 선생님이 <laughs> 생각나기도 해요. 예, 그렇죠? <laughs> 예, 그 매 때린 선생님 이름은 까먹지도 않아요. 막 되게 미웠는데 그 선생님 생생히 기억나죠. 그런 지난날의 기억들을 떠올렸던 것처럼 오늘 나와 우리 공동체의 지난 시간들을 돌아보는 겁니다. 어려울 때 나를 도와주셨던 그 하나님, 필요할 때 필요한 사람들을 내게 붙여주셨던 그 하나님, 재정을 채워주셨고 병들었을 때 고침받게 하셨고 새로운 학교에 진학하게 하셨고 어려운 중에도 취업하게 하셨고 또 아름다운 가정도 이루게 하셨고 새로운 생명도 잉태하게 하셨고 수많은 내 삶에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 개인적인 회고뿐만 아니라 우리 공동체도 한번 돌아보세요. 37년 전에 선일교회를 이 땅에 세우셨던 그 하나님, 수많은 우여곡절과 어려움도 많았지만 그때마다 필요한 것들을 채우시고 공급하시고 영혼들을 이 교회로 부르셔서 복음을 듣게 하시고 또 우리 안에 하나 되게 하시고 어려운 일도 있었지만 그 어려운 일을 극복하면서 여기까지 인도하셨던 하나님, 열방을 향해 또 선교하란 명령에 따라 복음 전하게 하셨던 하나님, 이런 기억들을 딱 떠올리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 하나님을 우리는 묵상하게 되고 그 하나님을 묵상하게 되면 뭐가 나와요? 감사와 찬양이 터져 나오는 겁니다. 그래, 참 감사했지, 감사했지. 신명기 32장 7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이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라. 네 아버지에게 물으라. 그가 네게 설명할 것이요 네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네게 말하리로다.
아멘. 제가 그래요. 제가 이제 교회 온 지 1년이 좀 넘었잖아요. 선일교회 역사가 궁금하면 오래 계셨던 분들에게 이제 물어보잖아요. 선일교회는 어땠습니까? 그러면 잘잘잘잘 옛날에 논밭이 이렇게 있고 뭐 막 설명해 주세요. 그럼 머릿속에 상상하면서 들으면 아, 참 재밌기도 하고 그 하나님이 여기까지 인도하셨다는 생각하면 저 또한 선일교회 일하셨던 하나님을 묵상하면서 감사하게 되죠. 지금 그러라는 거예요. 옛날을 기억하고 역대 연대를 생각하라는 겁니다. 내가 모르는 역사까지도 아버지에게 묻고 그 아버지에게 또 물으면서까지도 뭐를 기억하라는 거냐면 그 옛날에 일하셨던 그 하나님, 이전부터 우리를 인도해 주셨던 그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단재 신채호 선생님도 그런 말 했죠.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가 없다. 그 말이 참 맞아요. 역사는 반복이잖아요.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그 시간들 속에서 역사를 기억하는 자들에게만 새로운 역사가 허락된다는 것이 참 진리입니다. 동일해요. 성경도 지금 그걸 가르치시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일들을 기억할 때 우리는 그 길을 또 걷게 되는 겁니다. 그때 발생하는 게 뭐냐면 감사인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되죠. 설령 지난날 내가 죄로 인해서 실수하고 넘어졌던 기억이 있다 할지라도 그걸 기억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기억을 통해 하나님이 무엇을 싫어하시고 무엇을 슬퍼하시는지를 알기에 또 죄 짓는 자리에 가지 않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또 감사할 수 있는 겁니다. 지난날에 나의 부족했던 것들을 떠올리니 그 죄를 용서해 주셨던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고 이제 그 죄를 다시 짓지 않기로 결단하며 나갈 때 그 하나님께 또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진정한 감사가 있는 거죠. 그러므로 오늘 기도하실 때 지난날의 삶을 다시 한번 회고하면서 주님을 묵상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개인의 삶도 회고해 보시고 또 우리 공동체 선일교회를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도 한번 회고해 보세요. 지금 있는 어려움만 생각하지 마시고 지난날 인도해 주셨던 그 하나님을 한번 회고해 보십시오. 그럴 때 우리 안에 깊은 진정한 감사가 흘러나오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진정한 감사를 위한 내용이라면 지난날을 회고하는 것. 두 번째는 뭐냐면 앞으로에 있을 구원 역사에 대한 믿음이 있을 때, 앞으로 일들에 대한 믿음이 있을 때 감사하게 되는데요. 지금까지 보셨던 6절까지는 과거에 대한 회고였고요. 7절부터는 앞으로 일들에 대한 신뢰의 고백입니다. 7절과 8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영원히 앉으시며 심판을 위하여 보좌를 준비하셨도다. 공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정직으로 만민에게 판결을 내리시리로다. 그렇게 하실 하나님이라고 지금 신뢰의 고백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지난날도 돌아보니 보좌에 앉으셔서 재판장으로서 심판하시고 통치하셨던 그 하나님이 앞으로도 그렇게 인도하실 것을 나는 믿는다, 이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난날의 회고를 통해 진정한 감사를 올려드리고 나면 그 경험들로 인해 내게 뭐가 생기냐면 믿음이 생겨요. 그래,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지. 믿음이 생기니까 아직 오지 않은 미래 일들에 대해서도 그 믿음으로 신뢰의 고백을 드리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지난날 인도하셨듯이 앞으로도 인도하실 거야. 그렇게 믿음으로 반응하고 나니 또 뭐가 나와요? 또 감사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 인도하실 하나님이 계신데 얼마나 감사해. 오늘 새벽에 나눴지만 천국은 어떤 자들의 것입니까? 침노하는 자들의 것이라 했죠. 침노한다는 것은 힘 있는 자들이 차지한다는 뜻입니다. 기차가 열심히 달려갈 때 내가 잡든지 안 잡든지 그 기차는 가요. 그럼 누구만 그 기차에 탑승할 수 있느냐? 힘 있는 자, 그 기차를 꽉 붙잡는 자, 그 기차 위에 올라타는 자들만 천국을 누리는 거예요. 그게 바로 믿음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에 침노하는 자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믿음 있는 자, 힘 있는 자가 되어서 내 삶에 있는 모든 일들 속에 하나님 나라를 부여잡기 위한 몸부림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예를 들어 드렸잖아요. 내 삶에 지금 고난이 왔다면 하나님 내게 왜 이 고난을 주셨을까 질문하면서 믿음으로 그 문제들을 부여잡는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하늘의 비밀들 보여주실 때 우리는 천국을 경험하는 거예요. 그리고 경험한 만큼 우리의 믿음은 성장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앞으로의 일들을 더 기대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 하나님이 내게 이 고난을 통해 이러한 믿음을 내게 주셨듯이 앞으로 내게 또 그렇게 인도하시겠구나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도 참 부익부 빈익빈이에요. 믿음 있는 자는 점점 더 믿음이 있게 돼요. 왜냐하면 그 믿음은 또 다른 믿음을 낳게 되고 믿음은 또 다른 믿음을 낳게 되고. 근데 죄를 짓는 자는요, 죄를 짓고 그 죄 때문에 또 더 죄를 짓고 더 죄를 짓게 돼요. 그 부익부 빈익빈이에요. 그래서 항상 믿음으로 어떤 일들을 반응할 필요가 있습니다. 신뢰는 이처럼 경험에서 오는 겁니다. 그 믿음은 경험에서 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믿음이 있는 자는 당연히 감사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나를 인도하실 것을 믿고 감사합니다. 기도하게 되고요. 내게 채우실 것을 믿고 감사합니다. 내 삶에 놀라운 기적을 행하실 것을 믿고 감사합니다. 예, 고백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믿음은 반드시 감사하게 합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뭐 그런 책 제목도 있는데요. 믿음은 감사하게 합니다. 그래서 믿음 있는 자의 시그니처가 뭐냐면 감사예요. 예. 믿음 있는 자의 표식이 뭐냐면 감사예요. 내가 지금 감사하지 못하고 있다면 지금 내게 뭐가 없는 거예요? 믿음이 없는 거예요. 감사를 혹시 잃어버렸다면 뭐를 점검해야 되냐면 내게 혹시 믿음을 잃지는 않았는가? 요걸 점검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7절 8절에 보면 7절 8절에 방금 읽었던 말씀인데 그가 고백한 이 믿음이 더 깊은 믿음의 고백으로 나가는 걸 보게 돼요. 9절과 10절을 보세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9절 10절 시작. 여호와는 압제를 당하는 자의 요새이시요 환난 때의 요새이시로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아멘. 잘 보시면요, 7절 8절에서 재판장, 하나님이 나의 재판장이라고 했잖아요. 재판장이라고 했던 하나님을 9절과 10절에서 뭐라고 고백하고 있나요? 예, 요새라고 고백하고 있죠. 하나님을 재판장으로 고백했던 그의 믿음은 이제 한층 더 성숙해서 하나님은 나의 요새라고 고백해요. 피난처란 뜻이에요. 더 친근해졌죠. 뭔가 재판장 그러면 딱딱해 보이고 제3자처럼 느껴지는데 피난처, 요새, 더 친근해진 걸 느끼게 돼요. 인격적으로 지금 주님과 그가 더 친밀해졌음을 보게 됩니다. 또한 판결을 내리시리로다 이렇게 했던 하나님의 모습을 9절과 10절에서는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10절을 보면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해요. 판결하셨던 그 주님의 모습을 버리시지 않는 주님의 모습으로 바뀌어지고 있죠. 역시 판결, 뭔가 좀 차갑고 제3자 같은 느낌이 오는데 버리지 않는다는 것은 인격적으로 훨씬 더 친밀해졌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여기 버리다란 이 단어가요, 삯꾼 목자가 양을 팔아먹을 때 버리는 것, 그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삯꾼 목자처럼 우리를 버리시는 분이 아니라 도리어 그 반대죠. 그 양들을 지키기 위해 자기 목숨을 버리시는 분이시잖아요. 그 목자를 발견하는 것 얼마나 친밀한 일입니까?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그러니 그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감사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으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지난날 나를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을 기억함으로 앞으로도 인도하실 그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선제적 감사가 터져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10절에 보시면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렇게 말하죠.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한대요. 여기 안다라고 하는 단어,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야다라는 단어입니다. 히브리어 야다. 예, 이건 자주 나오는 중요한 단어니까 이 정도는 다 기억해. 어디 가서 아는 척 하셔도 돼요. 야다, 야다란 말 알아? 이러면서 히브리어 야다, 중요한 단어예요. 알다라는 뜻인데 경험적인 앎입니다. 그러니까 지식적인 앎이 아니라 경험하여 아는 앎. 부부가 서로를 안다 할 때 그런 앎이에요. 서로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아는 앎. 친한 친구를 안다 그럴 때 나 걔 잘 아는데? 예, 그런 앎이에요. 서로의 성격과 습관과 말투와 이런 모든 거를 공유한 그런 앎.
과거에 내 삶에 일하시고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과거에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 내가 경험했던 그 하나님 기억하고 또 기억해야 돼요. 회고해야 되는 거죠. 성경에서조차도 아까 말했잖아요. 옛날을 기억하고 연대를 기억하라고. 기억하셔야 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래서 늘 넘어진 거 아닙니까? 어제 반석에서 물을 내셨는데 오늘 또 물이 없다고 불평하잖아요. 어제 물을 내셨던 것만 기억했더라면 다시 하나님께 물을 달라고 구하고 은혜를 사모했을 텐데 그들을 그걸 또 잊어버리니까 또 물이 없다고 불평했고요. 아침에 하나님의 은혜로 만나를 먹었는데 저녁에 불평해요. 아침에 만나를 기적적으로 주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았다면 저녁에 불평 안 할 텐데 저녁에 되면 또 불평해요. 자꾸 잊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우리 삶에 은혜의 흔적들이 그렇게도 많은데 왜 그 은혜의 흔적들은 매일 놓치고 우리 안에 어렵고 힘든 불평과 원망의 요소들만 끊임없이 찾아내는지, 그런 자들에게 미래가 없죠. 역사를 잊은 자에게 미래가 없습니다. 그 역사람은 하나님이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의 역사, 그 역사를 잊지 않는 자에게는 미래가 있어요. 또 은혜를 갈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게 없으니까 자꾸 불평하고 원망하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를 자꾸만 들춰내십시오. 지난날의 아픔과 어려움만 자꾸 들춰내지 마시고 하나님이 내게 베푸신 은혜를 자꾸 들춰내세요. 그럴 때 우리는 감사하게 될 것이고요. 두 번째는 내가 만난 그 하나님을 굳건하게 믿음으로 우리는 오늘을 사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을 안다는 의미예요. 과거에 그 하나님이 그냥 화석처럼 있으면 안 됩니다. 그래, 내가 한때는 주님을 좀 믿었지. 내가 한때는 주님을 알았지. 그런 화석 같은 믿음이 아니라 과거에 믿었던 그 하나님을 오늘도 믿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게 하나님을 안다는 뜻 아닙니까? 하나님은 살아서 역사하시는 분이시니까 과거에만 만났던 하나님 아니고 지금도 만나고 계시는 하나님. 재판장이셨던 하나님이시지만 이제는 내가 그분을 더 알고 나니 그분이야말로 정말로 나를 보호해 주시는 피난처요 요새라는 것을 고백하게 되고, 판결하시는 하나님이심으로 알고 있었지만 이제 주님을 더 알고 나니 나를 결코 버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으로 그분을 오늘 만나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은 더 깊어지고 더 풍성해지는 게 마땅하죠. 부부가 시간이 지날수록 더 친밀해지고 그 사랑이 깊어지듯이 주님을 알아갈수록, 주님을 야다할수록 점점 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고 그 믿음이 풍성해지는 것입니다. 바로 그게 야다죠. 그런 자들은 어떻게 하게 되어 있다고요? 주를 의지하게 되어 있다. 결코 버리지 아니하시겠다 또한 약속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밤에 이 두 가지의 원리를 꼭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라고요. 그래서 그 어느 때보다도 오늘 이 밤에 큰 감사의 기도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